안녕하세요. 제주도 전문 부동산 채널 올레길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주시 조천읍 교래리에 위치한 예쁜 상가주택 매매 소식 전해드립니다. 조용하고 평화로운 분위기의 마을과 잘 어울리는 감성적이고 예쁜 매물입니다. 오늘 매물에서 제주국제공항 이십사 킬로미터, 함덕 삼양해수욕장 십육 킬로미터, 하나로마트 십육 킬로미터 거리고요. 에코랜드, 각종 오름, 한라산 둘레길 등 자연관광지가 많은 숲세권 지역입니다. 해당 매물은 약 사 미터 폭의 도로를 접하고 있어 대형 차량도 충분히 진입 가능하시고요. 주차도 두 대 이상 여유롭게 가능하셔서 접근성이 좋은 편이었습니다. 해당 매물의 대지 면적은 팔백삼십구 제곱미터, 약 이백오십사 평으로 활용도가 좋을 듯 하고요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전기, 상수도, 오수관이 매립되어 있습니다. 추후 신축 및 증축이 가능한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. 넓고 푸른 정원과 예쁜 건물은 꼭 영화 속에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. 해당 매물의 외부 모습 먼저 둘러보셨고요. 일 층 상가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해당 매물은 이천십이 년도에 사용 승인받은 조금의 수리는 필요한 건물인 듯 하고요.
총 연면적은 백구십일 점 칠사 제곱미터로 약 오십팔 평이며 벽돌 경량철골 구조의 이 층 건물입니다. 등기상 주 용도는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지만 상가주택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일 층 상가 면적은 칠십칠 점 사오 제곱미터로 약 스물세 평이며 홀, 주방, 공용 화장실의 구조이고요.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어 폭넓게 활용 가능합니다. 상가 내부는 노출 콘크리트와 벽돌 조화로 앤틱하고 감성적인 느낌이었습니다. 해당 매물의 일 층 상가 먼저 둘러보셨고요. 원룸과 창고 공간도 살펴보겠습니다. 원룸과 창고를 합친 총 면적은 삼십구 점 칠칠 제곱미터, 약 열두 평으로 아담한 면적이었지만 짐을 보관하시거나 잠시 휴식을 취하시기에는 충분한 듯한 모습이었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일 층을 터서 상가를 넓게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주택의 일 층 공간 먼저 둘러보셨고요. 이 층 공간도 마저 살펴보겠습니다. 이 층은 오십육 점 일 제곱미터, 약 열일곱 평으로 거실, 주방, 다용도실, 방 두 개, 욕실 한 개의 구조이고요. 주택의 방향은 거실 기준 남향이라 일조량이 좋고 따뜻한 느낌이었습니다. 주방은 습한 제주도 특성을 생각해 상부장을 선반으로 시공하셨다고 하고요. 전체적으로 아늑하고 감성적이지만 취향에 맞게 리모델링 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. 오늘은 제주시 조천읍 교래리에 위치한 감성 상가주택 함께 살펴보셨습니다. 해당 매물에 대한 자세한 내용 및 현장 답사는 유선 문의 주시면 친절한 답변 드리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해당 매물의 기본 정보 및 가격 확인 부탁드리고요.
오늘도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제주도 전문 부동산 채널 올레길티비였습니다.